안녕하세요. 모스크바통번역연구원 원장 강영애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삼십이 강 어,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어, 오늘 이 말씀은 어, 상당히 어, 정말 우리가 어, 생각하면서 말해야 되겠어요. 왜냐하면 부정적인 말을 많이 쓰는 사람들과 긍정적인 어, 언어를 쓰, 사용하는 사람들과의 그 차이점. 하나님께서 어, 그러니까는 어, 믿음대로 된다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우리들의 말하는 것이 하나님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께서 그대로 행해 주신대요. 그러니까는 믿음으로 말하는 거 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믿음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대로 행해 주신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어, 말도 생각하면서 해야 되겠어요. 함부로 말을 막 생각나는 대로 막 함부로 내뱉지 말고. 그러면 여기서 영어로는 어, 어려운 게 없습니다. 여기 그냥 여기 보면은 음, truly, truly 부사예요. 진실로, 사실대로, 뭐 충실히 이런 뜻입니다. 다른 건 없고요. 여기 이도 항상 음, 자주 나오는데 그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러니까 좀 죄송하지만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요. 구독해서 좀 로그인 좀 부탁드려요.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그동안에 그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것들을 좀 이렇게 어, 잘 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기운 좀 나게요. 좀 많이 좀 이렇게 어, 이거 진짜 정말 이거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상당히 집중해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타가 없어야 되니까. 어, 그러니까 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числа тринадцатая глава двадцать восьмой стихи скажи им.
어, 그들에게 말하란 말이죠. 여기서 скажи 하면은 여기서 제가 밑에 써놨습니다. Инфинитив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을 инфинитив라고 말해요. 그런데 어, скажи 하면 여기서 명령형입니다. 그래서 여기 어, 동사 원형은 сказать입니다. Сказать인데 여기서는 <clears throat> 완료예요. 완료. 그리고 говорить는 불완료입니다. Совершенный вид, 그리고 여기서는 불완료는 не совершенный ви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뜻은 같아요. 어, 그러면 어, 계속해서 어, скажи им, им, im은요. 어, 여기서 조격입니다. 조격. 삼 인칭 남성. 인칭 대명사의 변화에서 여기서 삼 인칭 남성이고요. 여성일 때는 ей가 되죠. Ей. Скажи ей. Скажи им. 이렇게 живу 하면은 어, 산단 말이죠. Я живу. 그러면은 여기서 동사 원형은 여기선 жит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говорит госпожи. 여기서 говорит, он говорит. 여기서 говорить예요. 동사 원형은 어, 불완료. 여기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동사의 그 음, кому, о том, что 어, 여기에 따라서 이 падеж 그 어, 격변화가 되기, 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그러면 딱 지난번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어, 제발 좀 부탁드리는데 어, 좀 로그인 좀 해주셔가지고 구독을 해주셔서 어, 그동안에 그 문법 설명 계속해서 반복해서 할 수가 없으니까 좀 어, 부탁드려요. 그리고 여기서 говорили 하면은 говорили 어, 여기서 복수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говорить 불알, 어, 불완료 говорить 동사 원형은 говорить인데요. 여기서 говорили 어, 여성은 говорила 여기서 아가 되고요. 남성은 говорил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вы 당신은 вслух мне 나에게 아유 이게 이게 Услух мне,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 들린 대로 어, 딱 이렇게. 그리고 이 сделаю, 어, 여기 스가 어, 있어서 완료가 됩니다. 스가 없으면 어, делаю, дела, 동사 원형은 어, делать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붙여서 сделать 하면은 완료가 됩니다. 동사 원형 완료, сделать. 이 스를 빼면 делать. 근데 뭘, 뭘 행한다는 말이에요? 뭘 한다는 말이에요? Вам, 어, 너에게, 너희에게. Вам은요, 어, 너희에게 복수예요. 어, 그리고 여격입니다. Дательный, дательный падеж, 여격, вам, 여격. 어, 그러면은, 어, 예문으로는 делать уроки 하면은, 어, уроки 하면은 숙제를 해, 숙제해. 뭐 뜻은 делать는 행하다, 만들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clears throat> 예문으로는요. Как, 어, как сказать 하면은 아 뭐라고 말하면 좋을지 글쎄 어떨지. Короче сказать 하면은 간단히 말해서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예문으로 아주 많이 쓰이죠. 어, 그리고 음, 아, 그러면은 여기서 동사 원형은 инфинитив고요. 어, 그리고 현재는 настоящее время고요. 그리고 과거는 прошедшее время고요. 미래는 будущее время입니다. 그리고 императив는 명령형이고요. 어, 그래서 여기 сказать가 여기서 명령형이 скажи가 됐습니다. Говорить는 명령형은 говори겠죠. Говори, говори, 말해, 뭐 이런 뜻이 됩니다. 그리고 경어는 요 어미 끝에 어, те하고 е가 붙어서 говорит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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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세요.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어, 좀 로그인을 좀 해주시면, 구독을 해주시면 좋아요와 제가 좀 기운이 좀 나서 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그럼 삼십삼 강에서 뵙겠습니다.